오늘도 하는 김에 엔딩까지 오하엔 채널. 일억 일 회의. 왜 아무 말도 없습니까? 저 이사님, 이 프로젝트를 맡기 전에 한 가지 약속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안전을 보장받을 방법이 없을까요? 수석연구원님, 당신의 말씀이 듣기 좀 거북합니다. 뭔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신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제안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당신들에게 선택지가 없어요. 거부한다면 이 자리에서 모두 죽습니다. 이 프로젝트가 실패한다면 모두 죽습니다. 도정에게 적발된다면 모두 죽습니다. 확실하게. 그럼 저희가 무엇을 얻을 수 있죠? 전부. 오, 그런 표정 짓지 마세요. 이 프로젝트는 마고그룹의 속원 사업입니다. 마고그룹의 미래를 결정짓는 사업이지요. 그리고 당신들이 바로 마고그룹이고. 이해하셨습니까? 성공한다면 모든 걸 얻게 되고 실패한다면 모든 걸 잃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이 프로젝트 반드시 완수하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이 군인의 인격 데이터 어디서 구하신 겁니까? 일억 백팔십이 정기보고. 이상입니다. 질문 있습니까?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렇게를 하신 분? 비효율적이잖아요. 복수심을 이용한다는 게 특히 싫고요. 인공지능에는 감정이 있다는 게 불쾌하기도 하고. 프로젝트에게 직접적으로 명령을 내릴 수 없는 건가요, 박사? 아, 이사님, 프로젝트 관련 보고가 오늘이 처음이시지요? 이 프로젝트는 인공지능이 아닙니다. 인격, 인간의 인격을 데이터화해 만들어진 인조인격입니다. 데이터로 이루어졌을 뿐 사람의 정신과 완전히 동일한 방식으로 동작하지요. 수많은 데이터들이 뉴런처럼 복잡하고 유기적으로 연결. 잠깐 요점만 말하세요, 박사. 인간의 정신을 조작하여 구체적인 명령을 내릴 수 없듯 이 프로젝트 역시 마찬가지란 뜻입니다. 명령은 어디까지나 간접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음, 그래도 효율이 지나치게 떨어지는데? 시도를 안 해본 거 아닙니다. 실패작도 있어요. 아, 나 알아. 상업지구에 신분시키는 그 친구? 이름이 뭐였다? 유치한 이름이었는데? 어, 저스티스 뭐 이런 이름이었는데? 맞아요, 저스티스. 저스티스가 인격을 직접적으로 통제하려다가 실패한 케이스지요. 다시요, 꽤 욕심이 나는 친구였는데 지금은 누가 가지고 있어? 생체 로봇인 마고전자? 제 거예요. 아주 유용한 사냥개죠. 아무튼 네, 납득했습니다, 박사. 그럼 이 프로젝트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복수심을 통해 통제의 전투인격 맞을까요? 그렇습니다. 증거만큼 강력하고 파괴적인 행동 동기는 또 없으니까요.
프로젝트를 향한 보복성 폭탄 테러. 이 테러는 프로젝트에게 극도의 분노 감정을 일으켰지만 그것이 극단적인 복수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테러 주동자를 향한 복수는 일시적일 뿐 시뮬레이션 반복적으로 돌려도 프로젝트는 금방 감정을 추스르고 복수를 포기했습니다. 프로젝트가 정신적으로 강인한 사람이라는 게 걸림돌이 되는군. 이 폭탄 테러 희생자는 누구지? 프로젝트의 아내입니다. 아내라. 그렇다면 프로젝트의 딸이 정신적 버팀목이 되는 모양이야. 책임져야 할 자식이 있으면 좋든 싫든 정신을 차릴 수밖에 없으니까. 복수심이 아닌 다른 감정으로 통제해야 할까요? 아니, 우리가 만들어야 하는 건 맹목적으로 움직이는 살인기계야. 복수심만큼 사람을 극한적으로 채찍질하는 감정은 없지. 서님, 좋은 생각이 하나 있어. 말씀하세요. 테러로 죽은 대상을 딸로 바꾸는 거야. 희생자를요? 프로젝트를 자식이나 아버지로 바꾸겠다는 뜻입니까? 그렇지. 그거만큼 눈먼 복수기가 세상에 또 없다는가? 하지만 교수님, 기억을 그 정도로 바꾸는 건 기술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윤리적인 문제는 차지하고서라도 프로젝트가 자기 기억의 위화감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 그런 일을 기억 변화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 하지만 기억을 재현하고 순서를 교묘하게 조작하면 인식 자체를 왜곡시키는 건 충분히 가능하잖아. 저스티스, 그 가엾은 영혼을 악당을 쫓는 환상 속에 가둔 것처럼 말이네. 기록 천백구십 정기보고. 희생자를 아내에서 딸로 왜곡하는 건 성공적으로 시도했습니다. 대부분의 상황에서 프로젝트가 복수를 포기하는 비율이 극단적으로 줄었습니다. 그럼 아내와 관련된 기억은 어떻게 되는 거지? 기억의 모순이 생길 텐데. 딸의 상실에서 오는 맹목적인 분노, 그 맹렬한 감정이 위화감을 마취시킵니다. 감정이 격해지면 세부 사항들의 눈에 잘 안 들어오지 않습니까? 꼴꼴꼴 무서운 사람들이구만 우리 연구팀. 아주 무섭고 영리해. 마음에 들어. 시시껄렁한 윤리나 도덕 전부 집어치우고 지금 이대로만 하게. 문제 생기면 얘기하고. 저 이사님, 이게 한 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생겼습니다. 치명적인 뭐지? 산나비입니다. 산나비? 뭐야 그게 무슨 의미지? 그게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뭐? 산나비는 어떤 이유에선가 프로젝트의 인격 깊숙이 뿌리내린 개념인데 이것이 일종의 암시처럼 작동하는 것 같습니다. 암시라고? 어떤? 끝까지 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을요. 기억 왜곡이네? 진짜?
또 실패입니다. 이번에도 산나비로 인한 통제 실패입니다. 미치겠군. 연구 삼 팀 연락 온 건 없나? 그게 네, 없습니다. 일 년 넘게 인격 안을 파헤치고 있으면서 단서조차 없다고. 산나비는 무의식의 영역에서만 존재하는 게 확실하다고. 무의식도 기억의 연장선이야. 모든 복수를 포기해버릴 정도로 강렬한 암시가 아무 기억 없이 존재할 수는 없어. 한 달을 단서 못 찾으면 팀 해체한다고 전해. 네, 전달하겠습니다. 아, 저 수석님. 칠 팀이 보고서를 올라왔는데 확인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칠 팀 무슨 내용인가? 프로젝트의 기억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자세히 말해보게. 그게 프로젝트의 기억 속에 아내의 죽음에 대한 세부 내용이 사라져 있습니다. 선임, 지금 나랑 장난하나? 스트레스는 기억 상실로 결론한 거잖아. 교차 검증 끝낸 거 기억 안 나? 그게 아닙니다, 수석님. 칠 팀의 스트레스 상황 이전의 기억까지 관측 범위를 넓혀서 체크했는데 오직 아내의 기억만이 부자연스럽게 사라져 있었습니다. 기억 누락 패턴이 해리성 기억 상실과 완전히 다릅니다. 누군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기억을 도려냈다고 보는 편이. 그게 무슨 소리야? 누군가 악의적으로 기억을 훼손했다 쳐도 인격의 안정성이... 설마? 네. 이 프로젝트는 제작 과정부터 아내의 기억이 지워진 채로 만들어졌습니다. 어째서? 잠깐, 그럼 혹시 산나비는 삭제된 기억에서 형성된 개념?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미쳐버리겠구만. 선택적으로 사라진 기억에 산나비 끝까지 가는 게 중요하지 않다라니. 마치 누군가가 이 프로젝트를 완성하지 못하게 해방이라도 놓은 것 같군. 이 인격 데이터를 만든 사람이 누구랬지? 프로젝트의 딸입니다. 몇 년 전부터 마고 그룹을 수배 중입니다만 지금은 완전히 잠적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 이 정도로 정교한 인격 데이터를 구축할 정도의 천재라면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당연히 파악했겠지. 그것도 여덟 살의 나이에 말이야. 금마리. 어째서 내 엄마의 기억을 지운 거냐? 헤이사님, 연구 동안 어쩐 일로? 인지 필터? 이게 뭐죠, 박사? 아, 보고서를 보셨군요. 그건 프로젝트에게 작용된 일종의 정신적 안정기입니다. 네, 프로젝트 인간 자체를 인지할 수 없도록 만든 필터입니다. 그걸 보고서에 적혀 있어요. 이게 뭘 안 지킨지 설명해요. 인지 필터의 주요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산나비로 인해 사람이 모두 사라졌다는 불길한 상황을 만드는 용도.
사람들의 실종이라는 이해 불가능한 거대한 부대를 만들어 프로젝트를 둘러싼 크고 작은 모순들을 덜 중요하게 느끼도록 효과시킵니다. 두 번째, 정보의 제한. 이 프로젝트는 기본적으로 편집된 기억을 통해 통제됩니다. 때문에 누군가 이 왜곡된 정보를 정정하려 시도한다면 프로젝트의 안정성이 뿌리째 흔들리게 되지요. 하지만 프로젝트가 인간들을 인지할 수 없다면 그런 위험성이 현저하게 줄어들 수 있습니다. 보다 통제된 환경에서 프로젝트가存력할 수도 있고요. 바로 그게 지금 내가 찾아온 이유예요. 그 인지 필터에 필터링 되지 않은 사람이 몇 명이나 있는데 이것들은 뭐죠? 예외 처리 대상을 말씀하신 것 같군요. 그 사람들은 이 인격의 복수심을 구성하는 핵심 인물들입니다. 프로젝트가 복수를 결심하게 되는 기억, 그 상황을 구성하는 주요 내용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박사, 융 회장님 당부한 거 기억 안 나요? 이 프로젝트는 빈틈이 있어서는 안 돼요. 만약 가동 중인 프로젝트가 이 사람들 만나면 어쩌려고? 이 넓은 세상에 다섯 명 남짓한 예외 인물들을 만나는 건 이사님, 확률적으로 영에 수련됩니다. 그건 통제가 불가능한 근원적인 불확실성, 그러니까 기적의 영역입니다. 난 이런 게 정말 마음에 안 들어. 문제 생기면 알아서 해요, 박사. 본 프로젝트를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산나비라는 가상의 대상의 완전 파괴를 목표로 하는 전투인격. 여기서 산나비는 개인은 물론이고 조직, 사물 등을 전부 포함하는 추상적인 개념으로 요청하셨던 대로 대부분의 상황에서 유연하게 적용 가능합니다. 이 프로젝트의 우수한 점은 기억을 통해 형성된 개인적인 증오심으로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복수를 향한 일념 하나만으로 스스로 파멸시킬 임무조차도 맹목적으로 수행하고 조금을 목숨에 둔 상황에서도 그 어떤 두려움이나 망설임을 갖지 않지요. 본 프로젝트는 베테랑 군인의 인격을 토대로 구축되었는데 이는 다시 말해 전투 에이아이의 최대 단점에 경제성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전장에서 보낸 수십 년의 경험을 통해 능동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통제 가능하고 양성 가능하고 완벽한 전투 소프트웨어입니다. 이상으로 산나비 프로젝트의 최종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좋아 좋아, 훌륭합니다, 박사. 훌륭하고 완벽합니다. 박사, 지난 십 년간 고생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대표님. 나 이사님? 아, 그렇지. 박사에게 소개시킬 사람이 있어요. 우리 본사의 보안팀 실장이에요. 일처리 아주 깔끔하게 한 친구죠. 아, 예, 반갑습니다. 그런데 보안실장님은 왜? 다른 연구팀은 빠짐없이 처분 완료했습니다. 연구팀 개인 서버부터 전부 검수해서 프로젝트 관련 내용 유출되는지 체크해요. 프로젝트에 대해 알게 된 사람들이 있다면 즉시 처분하고 외부인까지 건너면 커질 위험이, 외부인은 사고가 안 당하나. 뒷감당은 당신 몫이 아니야. 아주 작은 가능성도 큰 위험돼 철저하게 하도록 해요. 알겠습니다.
김 대표님, 워커 생산 어떻게 되어가고 있죠? 순조롭게 진행 중이에요. 도정의 감시를 피해 다문화 노동 로봇을 포장해 언론에 흘리고 있습니다. 상업지역을 중심으로 도시에 노동자를 배치 중입니다. 현재까지 이만 개 이상 배치 완료했네요. 오만 개 배출 최종 목표를 꾸준히 양성하고 관리 중입니다. 언제든지 산나비 프로젝트 출발할 수 있도록. 드디어 드디어 출발선에 도착했어. 마고 그룹이 세워진 지 오십 년. 고작 반세기 마고 그룹이 무너져가는 죽을 다시 일으켰어. 몇 세기 동안 하늘에서 내려올 생각도 없는 왕실. 그 오만치, 오만한 치들은 이 나라를 통치할 자격이 없다. 우리가 그들 끌어내리고 대신 왕자에 앉겠다. 기억조차 나지 않는 까마득한 어린 시절, 나의 엄마는 세상을 떠나셨다. 엄마와의 흐릿한 추억을 더듬어 올라가다 보면 그 기억은 언제나 거대한 폭음으로 끝난다. 아빠를 향한 범죄 조직의 보복성 폭탄 테러. 군인이었던 아버지는 당신만큼이나 위험한 사람들을 적으로 두고 있었다. 집 한 구석에 설치된 폭탄은 분명 아빠의 목숨을 노린 것이었지만 그 폭발이 집어삼킨 것은 다른 사람이었다. 천지를 울리는 거대한 폭음 속으로 엄마는 조용히 사라지고 말았다. 그때의 기억은 여전히 희미하지만 당시 아빠의 모습은 아직까지도 선명하다. 나에게 애써 지어 보이는 어딘가 불편하고 어색한 미소, 먼 곳을 보는 듯한 초점 잃은 눈동자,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는 상처. 그때의 난 어렸지만 아빠가 평소와 다르다는 것만은 분명히 알 수 있었다. 당시 이사한 삭막한 주택이 이 차 보복의 대변 안전각이라는 것도, 아빠가 혼자서 테러와 관련된 범죄 조직 수십 개를 괴멸시켜, 괴멸시켰다는 것도 전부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다. 그 사건이 아빠는 달라졌다. 여전히 아빠는 나에게 자상하게 대해주려고 노력했지만 아빠의 모든 행동은 어딘가 고장난 사람처럼 삐그덕거렸다. 언제나 진심으로 나와 놀아주던 자상하고 따뜻한 아빠는 하루아침에 사라져버렸다. 어린 나이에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아빠는 절대 옛날로 돌아갈 수 없으리란 걸.
유난히 잠이 오지 않던 어느 날 밤, 아빠가 숨죽여 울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 달조차 뜨지 않은 어두운 밤이었다. 그때 난 처음으로 아빠가 가엾다는 생각을 했다. 내가 아빠를 구할 수 있을까? 그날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보기로 결심했다. 어린 시절부터 우리 집의 방 한켠에는 커다랗고 복잡한 컴퓨터들이 잔뜩 놓여 있었다. 두뇌 활동을 전자적으로 보조하는 장치를 이식한 아빠를 위해 군용 장비들. 티라노와 노는 게 질리, 질리기 시작했을 때쯤부터 나는 그 방에 자주 들락거리기 시작했다. 문제 쌓인 두꺼운 매뉴얼과 간단한 검색어로 찾을 수 있는 방대한 지식, 논리의 세계를 마음껏 주무르는 게 기계의 언어, 프로그래밍이 나의 새로운 노예가 되는 데까지 그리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았다. 그렇다. 나에겐 영과 일의 세계에 재능이 있었다. 불행히도 말이다. 그 재능을 아빠를 위해 쓰기로 결심했던 순간 나의 세상은 잘못된 방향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했다. 여덟 살에 내가 하려고 했던 것은 아빠의 인격을 데이터로 변환하는 것이었다. 순수한 이유였다. 그저 아빠가 괴로워하는 것을 보기 싫었을 뿐이었다. 엄마의 죽음, 그 기억이 아빠를 괴롭게 하는 원인이라면 그 원인을 제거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으니까. 데이터화된 인격에서 기억은 그저 하나의 파일에 불과했다. 언제든지 쓰고 지울 수 있는 그런 파일 말이다. 만약 내가 아빠의 인격 데이터에서 엄마의 기억을 지운다면 사과의 썩은 부분을 도려내듯이 아빠의 괴로움도 치료될 것이라 믿었다. 영과 일의 세계에선 그런 마법 같은 일이 가능했으니까. 이제 나는 분명 말할 수 있다. 순수함은 죄악이다. 당연한 말이지만 인격의 데이터화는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었다. 성격, 기억, 감정 등 불완전하고 통제되기 어려운 두뇌 활동들을 데이터로 치환해야 하는 일이다. 명백히 가능보다는 불가능의 영역. 하지만 나에겐 재능이 있었고 열정이 있었다. 신의 암호와도 같은 복잡한 데이터 무더기 속을 더듬더듬 헤매고 있노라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불쑥 찾아들곤 했지만 불행히도 아빠를 구할 수 있다는 희망은 내게 무한한 열정을 주었다.
나는 하루하루 즐거운 마음으로 아빠의 기억을 모두 해석하고 사고 프로세스를 분석했다. 이것이 아빠의 고동을 마술처럼 치료할 환상적인 선물이 될 수 있으리라 믿으면서 완성한 인격 모델을 처음 본 아빠의 표정은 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또렷이 기억난다. 나는 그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불같이 화를 낸 아빠의 모습을 보았다. 아빠는 떨리는 목소리로 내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다그치셨다. 인격 데이터는 조정에서 철저히 금지하고 있는 일 급 금지 기술이라고. 일 급 금지 기술은 단순 연구만으로도 대역죄를 처벌하는 위험한 기술이라고. 내가 만든 것이 조정에 발각된다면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당시에는 아빠가 무슨 말 하는지 하나도 이해하지 못했지만 무언가 단단히 잘못됐다는 것 정도 알 수 있었다. 아빠는 겁먹은 나를 뒤로하고 내가 만든 인격 데이터를 즉시 파기했다. 그때 중화기들로 무장단, 무장한 괴한들이 집에 들이닥쳤다. 매캐한 화약 냄새, 공기를 찢는 총성과 폭발음. 미처 무장하지 못한 아빠는 나를 지키려다 살해당했다. 내 컴퓨터에 백도어가 설치되어 있다는 걸 깨달은 건 몇 년이 지난 이후였다. 순수함은 죄악이다. 그리고 감당하지 못한 재능 저주다. 이 둘이 만나면 삶은 지옥이 된다. 군인이 계획적으로 살해당한 사건이었다. 습격자들은 능숙한 솜씨로 자취를 감췄지만 격노한 군경의 수사망을 피할 수는 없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습격자들은 허름한 부대의 낡은 창고에서 발견되었다. 타겟식은 변사체로 말이다. 시체로부터 얻어낼 수 있는 정보는 습격자들은 사건 직후 살해당했다는 것뿐. 그들의 시체에는 신원을 특정할 수 있는 모든 부분이 제거되었다. 배후를 감추려고 철저히 능숙한 꼬리 자르기, 남은 단서는 단 하나도 없었다. 범죄 조직의 보복 살인이란 애매한 결론과 함께 수사는 흐지부지 종료되었다. 하지만 나에겐 아니다. 오직 나만이 습격자들의 진짜 목적을 알고 있었다. 아빠가 살해당하던 날 집에서 사라진 건 딱 하나였으니까. 그 하드디스크, 아빠의 인격 데이터가 담겨있었던 명백한 일이었다. 누군가 아빠의 인격 데이터를 강탈한 것이다. 내가 아빠를 죽인 거야. 마음속 무언가가 완전히 끊어진 기분이 들었다.
하루하루가 지옥의 연속이었다. 매일 눈을 뜨면서 바라는 건 단 하나. 이 모든 게 꿈이었으면. 후회 속에서 문드러지려던 나를 버티게 한 건 복수심이었다. 아빠를 죽인 자들에 대한 복수. 세상에서 짐적한 나는 해커가 되었다. 역설적이게도 아빠를 죽인 내 재능은 아빠를 찾을 수 있는 능력이기도 했다. 나는 내 능력을 십 분 발휘해 아빠의 흔적을 찾아 내 쌍을 미친 사람처럼 떠돌았다. 그렇게 몇 년이 지났을까? 광기의 집착이 만성이 되어갈 무렵 나는 범인에 대한 한 가지 단서를 찾아내고야 말았다. 마고 그룹의 극비 프로젝트에서 마고 그룹. 명실상부 이 나라의 최대 기업이자 도시 하나를 통째로 소유하고 있는 어마어마한 대기업. 맹렬한 증오심과 동시에 의문 하나가 함께 피어올랐다. 얻을 건 적고 잃은 건 많은 그들의 인격 데이터와 기술을 강탈해갔다. 무엇을 위해? 그때부터 나는 마고 그룹을 조사하기 시작했다. 세간에 퍼져있는 마고 그룹의 이미지는 국가 대부분의 영역에 압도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는 건설한 재벌. 나도 분명 그렇게 생각했던 때가 있었다. 하지만 한꺼풀 껍데기를 벗기고 보니 기업 내부에는 괴상한 것들로 가득 차 있었다. 불편의 수준을 넘어 명백히 비효율적인 두터운 보안. 언제라도 모든 데이터를 동시에 날려버릴 수 있도록 짜맞춰진 위태로운 데이터 구조. 광범위하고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배후. 실체를 파악할 수 없는 거대한 비정상 속에서 나는 결국 찾아내고 말았다. 아빠의 인격 데이터를. 햇수로 꼬박 십 년, 아빠의 인격 데이터는 원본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개조되어 있었다. 교묘하게 배치된 기억 속에서 아빠의, 아빠는 딸의 복수를 맹목적으로 수행하는 살인기계로 변해 있었다. 아빠의 기억 속에서 나는 테러로 죽였고, 죽었고, 나와의 추억은 복수의 연료가 되었다. 자상한 아빠는 온데간데 없고 증오의 감옥에 갇혀 무의미한 복수를 반복적으로 하는 반복 전투 프로그램 산나비 프로젝트만 남아있었다. 그제서야 모든 것이 명확해졌다.
오래전부터 왕실은 인격의 데이터화를 극도로 경계했고 금지했다. 윤리적 문제를 그 이유로 둘러댔지만 실은 이유는 단 한 가지뿐. 데이터화된 인격은 복제가 가능하고 복제할 수 있는 인격은 왕실의 위협이 될 수 있었으니까. 핵심 기술이 국가의 통제 아래에 놓여있는 인공지능과 달리 인격 데이터는 언제나 원본 수준의 지능과 능력을 보장하니까. 잘 훈련된 군인의 인격 데이터 하나로 군대를 조직할 수 있으니까. 인격을 복제할 수 있게 되면 돈과 기술 따위 세속적인 힘으로 왕실에 대항할 힘을 얻을 수 있게 되니까. 그렇다. 마고그룹은 하늘에 도전할 생각이었다. 그리고 내 아빠가 바로 마고그룹의 반역의 칼날이었다. 마고그룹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비밀 프로젝트가 유출된 것을 파악한 마고그룹은 즉시 기업의 모든 네트워크를 차단하고 모든 데이터를 말소하기 시작했다. 그 어떤 피해도 감수하고 계획을 통째로 매장하겠다는 무시무시한 결단에 유일하게 내가 할 수 있었던 건 산나비 프로젝트의 사본을 만들어 빼돌리는 것뿐이었다. 산나비 프로젝트. 한때 내 아빠였던 이 인격은 오직 한 가지 환경에만 등장하도록 개조되었다. 바로 워커. 마고 특별시의 다목적 노동 안드로이드. 나는 아직 접근하지, 접근 가능한 워커를 하나 찾아 산나비 프로젝트를 투입했다. 그리고 무언가에 홀린 것처럼 세부 설정을 입력했다. 마고 특별시에서 나 금마리를 만나 산나비를 쫓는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지 나도 내가 왜 이런 건지 모르겠다. 산나비 프로젝트는 더 이상 내 아빠가 아니다. 그건 누구보다도 내가 더 잘 알고 있다. 불가역적인 방식으로 재프로그래밍된 인격은 두 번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나를 기억해낼 수 없을 것이다. 오래된 듯한 고통이 다시 밀려온다. 지난 십 년 매일을 견뎌내기 위해 분노한 척 필사적으로 마음을 억눌렀지만 한 가지 감정만 언제나 빳빳이 고개를 쳐들고 나를 빤히 바라보고 있었다. 죄책감. 지금도 어딘가에서 시선이 느껴진다. 내가 아빠를 죽인 거야. 언제부터였을까? 아빠의 모습이 잘 기억나지 않는다. 가끔 꿈에서 아빠가 나와도 목소리도 얼굴도 전부 뿌옇게 물들어 있다. 난 지금 마고 특별시로 향하고 있다.
내가 뭘 원하는 건지는 지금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마 내가 노력한다면, 옛날의 내 모습을 보여준다면 아빠가 날 기억해주지 않을까? 기적이 일어나 아빠가 날 기억하면 좋을 텐데. 아빠가 날 본다면 반가워할까? 날 용서해줄까? 아빠, 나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 내가 옳은 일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아빠를 다시 한 번 더 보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게 전부예요.